네, 안녕하세요. 굿이브닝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우리가 공부할 부분은 시가매매법이라는 걸 한번 공부를 해보려고 해요. 시가매매법이라는 게 뭐냐면 아침에 이제 하는 매매죠. 아침에 시가 형성 후에 시가 형성하고 단타 매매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단타 매매를 하기 위해서 시가 부분들을 우리가 공략을 해가지고 수익을 내는, 오전장에 수급이 막 붙고 막 올라가는 종목들 있잖아요. 쭉쭉 올라가는 종목들, 이런 종목들을 단타를 치고 싶어가지고 매매를 했을 경우에 뭐 생각해야 될 포인트, 그리고 기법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베이스로 오전장 단타 매매를 하는 데 있어 가지고 기술적으로 필요한 부분들, 그런 부분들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제 내가 단타 매매를 들어가려고 한다고 하더라도 위치상 주가 위치가 좋아야겠죠. 주가 위치가 좋아야 되는데, 이 좋다라는 걸 표현할 때 여러 가지 조건들을 달 수 있을 거예요. 뭐 아무리 단타를 치더라도 뭐 수급만 올라가고 막 거래량만 붙는다고 해서 올라가는 게 아니잖아요. 물론 이제 거래량의 수급이나 이런 부분도 조건 중에 하나겠지만, 첫 번째로는 기본적인 거죠. 이제 정배열 위치에 있는 종목이 좋겠고, 그 다음에 이제 지지와 저항이라고 부분들을 봤을 때 우리가 정적 지지를 앞에서 공부를 했죠. 그 부분에서 지지선하고 가까운 상태에서 갭상승 위치가 나오고, 저항선에서 이제 올라가는 저항선하고 이 폭이 좀 있어야겠죠. 이 폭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폭에 있어 가지고 이 지지선분하고 저항선 구간까지 저항이 올라오면 흔들릴 수 있으니까 흔들리는 구간이 왔을 때는 내가 수익이 나 있어야겠죠. 그래야지 내가 더 지켜본다든지 또 추세가 추가적으로 올라가는 부분들을 내가 감안하고 지켜볼 수 있을 건데, 단기적으로 봤을 때 그래서 지지선, 정적인 지지선에 이제 손해볼 수 있는 기대 손실 폭과 기대 수익 폭이 볼 때 이게 수익 폭이 높다. 기대 수익이 기대 손실보다는 기대 수익이 높아야지 매매를 할 수 있겠죠. 이거는 모든 매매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스윙이든 중기든 마찬가지입니다. 정배열이 있어야 되고 어떤 폭이라는 부분들이 존재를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오전장에 봤을 때 이제 오전장 시가가 출발을 하는데 첫 번째로 중요한 건 시가 갭상승이 있는 게 올라갈 확률이 높겠죠. 시가 갭상승이라고 하는 부분은 전일 종가보다 오늘 아침에 시작하는 가격이 높게 출발한다는 거예요. 그게 어떤 매수세가 이미 장 전에 동시호가 때부터 들어와 가지고 전일에 뭐 이 정도 자리에서 끝났는데 오늘 시가 갭을 들고 아래꼬리로서 전일 종가 정도를 지지하면서 양봉을 띄우는, 이게 가장 기본적인 시가 매매법을 공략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두 번째로는 두 번째로는 이제 거래량이 붙어야죠. 오전장 시장을 출발했을 때 거래량이 전일거래비 10% 이상이라든지 급격하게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주가의 상승이 수반돼야 돼요. 거래량이 막 들어올 듯 말 듯 들어올 듯 말 듯 하면서 아래로 밀려버리면 갭상승을 만들어 놓고 시가를 들어 올리다가 음봉으로 떨어지면서 여기서 계속적으로 하루 종일 흐르는 종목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거래량이 붙으면서 주가의 상승이라는 부분이 필연적으로 나와야 된다. 그래서 주가의 상승 부분들이 나오는 부분들을 상당히 판단을 하기가 쉽지는 않죠. 근데 여기서 참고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 이제 체결 강도라는 게 있어요. 체결 강도가 이제 높게 나오면 체결 강도라고 하는 거는 어떤 거냐면 매수하는 기세와 매수하는 수량과 매도하는 수량 이런 부분들을 서로 비교해 봤을 때 매수 수량이 더 높다. 그러면 체결 강도가 100 이상으로 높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 높게 나오는 부분들이 높을수록 매수세가 강하다, 이런 식으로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쉽게 말해서. 그래서 체결 강도가 높게 나오는 부분들이 좀 필요하겠고요. 그래서 이 정도의 부분들, 그 다음에 주가의 위치상으로 봤을 때 이런 이야기 많이 들었을 건데요. 위로 열려있는 차트, 위로 열려있는 차트일 때 내가 오늘 진입을 하고 나머지 조건들이 다 맞춰졌을 때 진입을 한다라면 수익을 낼 수 있는 확률이 되게 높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위로 열려있는 차트라고 하는 거는 위에 저항이 없다라는 건데요. 이 저항이 없다라는 게 단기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올라와 가지고 저항대였던 부분 위에서 시가가 출발을 해가지고 올라가는 가격적인 부분들의 저항에서 전일날 이런 식으로 계속 저항을 맞던 부분에서 끝났는데 그 다음날 시가 갭을 여기서 이 위에서 출발해 가지고 이렇게 뜨는 이런 양봉을 뜨면서 만들어내는, 이렇게 해가지고 위로 열는 부분도 있겠지만 기간을 두고 이 평선을 타고 있는 상황에서 만들어지는 건 있어요. 이제 그런 부분들에서 위로 열려있는 차트다 라고 생각했을 때 우리가 매매 대상으로 될 수 있겠다. 이 부분들이 좀 이렇게 나눠놓고 보면은 되게 좀 많죠. 많이 있는 것 같이 보이는데 이게 익숙해지면 몇 초, 1초, 2초만 보더라도 이게 눈에 확 들어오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걸 보는 view 같은 경우는 좀 연습이 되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한번 봐야 될 부분이 어떤 부분이냐면, 우리가 이제 기본적으로 주식을 처음 할 때 모르는 분야를 공부를 하는 거잖아요. 모르는 분야를 처음에 들어왔을 때, 그냥 내가 머릿속에 생각하는 게 반대인 경우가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그 부분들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여기에 있는 그림을 보면 이게 시가매매법이라고 좀 전에 말했던 내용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일 종가보다 시가는 좀 갭상승을 띄워가지고 상승을 하는 모습이고요. 상승을 했을 때 바로 위에 보시면 여기서 이제 밑으로 아래로 빠졌을 때 이제 전일 종가의 지지라는 부분들이 좀 필요할 거예요. 전일 종가를 이탈하거나 혹은 여기서 살짝 너무 급하게 밀렸을 경우에는 뭐 전저점이라든지 이평에 대한 지지가 있을 거고, 또 위에는 또 다른 어떤 저항이나 이평의 저항이 있겠죠. 신고가 종목 같은 경우는 위에 있는 아무 저항이나 이런 부분이 없기 때문에 지지선만 보면 매매를 할 수 있겠지만, 이제 단타 매매했을 때는, 그리고 요즘 같은 장에서는 시장이 하락하는 이런 국면이다 보니까 이평선의 어떤 이평선 아래에 있는 종목들이 많잖아요. 이런 종목들은 사실상 단타 매매를 진입하기는 좀 부담스러운데, 그 중에 이제 정배열에 있는 종목이거나 이평선 부분들이 있을 때 시가 갭이라는 이런 부분이 나왔을 때 공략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정배열 있는 상태 하더라도 직전 이제 지금 주가가 많이 빠져 있는 상태에서 반전이 나오는 이런 형태의 시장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반전이 나오는 부분에서 내가 뭐 이평 21선이라든지 11선의 지지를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손절을 생각한다든지 아니면 전일 종가 손절을 한다든지, 손절을 할 수 있는 위치들은 많죠. 내가 지금 갖고 있는 매수가 대비 내가 허용할 수 있는 손절폭, 그걸 잡고 이제 매매를 하게 되는데, 하락 구간이다 보니까 뭐 이런 식으로 돌려 있어 가지고 가격적으로 직전 고점이나 이런 부분들이 많이 걸리는 차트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에 최근에 이제 매매를 할 때는 직전 고점의 부분들만 좀 체크를 하셔도 확률적으로는 확실히 올라갈 거라고 보여지고요. 여기서 시가의 형성을 출발을 하고 시가에서 수급이 붙어서 이렇게 올라갑니다. 올라갈 때 아까 뭐라 그랬죠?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 거래량이 좀 튀어야 되고요. 해결 강도가 높아져야 된다 그랬죠. 시가 갭이라는 부분들, 그 다음에 정적 지지나 저항 부분에서 어떻게 손실 나는 이 폭보다 수익 나는 폭이 더 높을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 기대 수익이 높을 수 있는 자리에서 공략을 하는 것이 정석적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급이 아침에 이제 돌파를 할 때 이제 이평원 이런 부분 수급이 붙으면서 돌파를 해요. 첫 번째 돌파를 할 수가 있겠고, 돌파에다 이렇게 흔들릴 수가 있겠죠. 흔들렸다가 다시 2번까지 내려왔다가 2번 구간에서 이 돌파한 저항을 지지하고 다시 또 올라가는 경우가 있을 거고, 또 올라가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한 번 더 기다렸다가 올라갈 수도 있겠죠. 흔들다가. 근데 시가를 형성하고 올라왔는데 첫 번째 이평의 저항과 지지 라인, 이 라인 구간에서 저항을 맞고 다시 밀려요. 밀려서 보면 다시 시가 지지를 해야 될 것이고요. 시가에서 지지를 못하고 밀려버리면 이제 뭐 내가 컷을 한다든지 아니면 그 아래 뭐 전일 종가라든지 뭐 손절폭이 되게 작다면 이 아래 뭐 이평 지지선까지도 볼 수 있겠지만, 밑으로 밀려버릴 경우 밑으로 밀려버릴 경우가 있을 거고, 여기서 또 반전이 시가에서 회복을 하고 다시 저항을 시도한다, 저항 돌파를 시도한다면 이제 두 번째 시도를 해서 올라가는 경우가 있겠죠. 우리가 이제 단타 매매를 했을 때 성공하는 경우는 성공을 제일 확률이 높은 거는 이 첫 번째에서 돌파를 나왔을 때 가장 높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자꾸 1번에서 뚫으려고 노력하고 2번에서 뚫으려고 노력하고 또 3번에 와가지고 이제 뚫으려고 노력하면 초보자분들은 생각하기에 아, 계속 이거를 뚫으려고 시도를 하는 것 보니까 결국 뚫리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뚫을 거라면 첫 번째 다 뚫어버렸어야죠. 이 첫 번째 뚫어버렸어요. 생각을 바꿔보시면 처음에 생각할 땐 저도 그랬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은 안 그럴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랬어가지고 제 기억을 더듬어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저항을 돌파할 확률은 그래서 첫 번째 1번이 제일 크고 그 다음에 2번, 그 다음에 3번이에요. 그러니까 첫 번째 돌파를 했을 때 실패하면은 한 번은 더 볼 수 있거나 아니면 첫 번째에서도 수익을 일단 챙겨본다든지 이런 관리를 해야 될 것이고, 돌파를 못하게 되면 돌파하고 안착하는 과정에서 이제 추가적인 이 저항 구간을 지지하면서 올라가 준다면 그 다음에는 뭐 다른 추세 대응이나 기준점에 대응해서 하겠지만, 지금 뭐 하나 돌파를 했다 실패했다가 다시 밀렸다가 다시 회복하는데 두 번째도 실패한다면 뭐 시간이 대부분 되면은 이러면 9시 뭐 10분, 20분 이 정도가 될 거예요. 이러면 일단은 좀 이게 이번에도 못 올라가게 되면 두 번째도 못 올라가게 되면 이게 올라갈 힘이 되게 많이 어렵겠구나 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일단 수익 관리라든지 혹은 내 매수가 관리, 그러니까 본전 찾기에 주력하는 게 오히려 낫다는 이야기예요. 마찬가지로 이제 지지를 받을 때도 그래요. 이게 시가에서 매매할 때만 쓰는 게 아니라 생각을 해보면 지지라는 것도 우리가 다중바닥이라고 해가지고 쌍바닥 이야기하고 뭐 삼중바닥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계속 지지를 하게 되면 지지를 하려고 하는 그런 부분들에 대한 심리적인 안정성은 높아지겠죠. 근데 이것도 한두 번 했을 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 번 계속적으로 그 자리가 지지를 하게 되면 계속 아 이건 정말 지지가 너무 탄탄해라고 생각을 하지만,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여기서 밀리지는 않는데 올라가지도 못하는 거잖아요. 밀리지는 않는데 계속 올라가지는 못하는 거예요. 뚫지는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메리트가 떨어진다는 거죠. 모멘텀도 떨어진다는 이야기고요. 메리트라는 얘기는 모멘텀이 떨어진다는 얘기고, 이 부분들은 나중에 시간이 계속적으로 못 올라가면 어떻게 했어요? 우리 개미들 어떻게? 들고 있는 게 제일 힘들잖아, 사실. 수익이 나 있건 안 나 있건 상관없어요. 그냥 한 종목에 계속 오랫동안 순정을 바친다는 게 싫잖아요.
그래서 길게 되면 오히려 이제 실망 매물로 떨어지는. 그럼 지금 시장으로 한번 보면 시장이 대부분 하락하는 이평선에서 올라주면 하방 지지를 하다가 올려주면 되는데 올려주지 못하니까 계속적으로 여기서 빠지고 다시 또 여기서 지지하려고 하는데 다시 재차 또 좀 밀리는 그림이죠. 우리나라 코스피가 지금 그렇잖아요. 그런 식으로 봤을 때 한번 시가를 형성하고 나서 돌파를 하려고 시도를 하고 근데 저항을 맞고 밀렸어요. 근데 첫 번째 또 한번 시가권을 지지받고 다시 재차 두 번째 돌파를 하려고 노린다면 거기서 두 번째에서 돌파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돌파가 나오지 않고 다시 또 B까지 내려온다 라고 얘기하면, 지지를 할 수 있는 어떤 능력이나 지지를 할 확률이 점점 줄어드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지지를 받을 확률은 A가 훨씬 더 B보다 큰 거예요. 그러니까 매수를 했을 때 이런 것 같아요. 오전장 단타 매매나 특히 이제 데이 트레이딩의 이런 매매 같은 경우는 사는 순간에 수급이 붙어서 만약 올려치려고 했으면 그 자리에서 올라가는 게 가장 베스트죠. 여러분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러니까 계속 날 힘들게 하고 나서 결국 올라간다. 결국 올라간다는 게 바꿔 말하면 되게 힘들게 올라가는 거죠. 강한 종목들 보시면 아침에 상한가 가는 종목들은 그냥 아침에 시가 갭 들고 나서 그냥 들어 올리면서 봉 하나, 몇 분짜리 봉 한두 개로 그냥 끝내버리죠. 상한가까지. 근데 그러지 않는다라는 건 결국에 그만큼 강하지 않다는 뜻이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지지된다라는 것과 계속적으로 저항이 된다라는 부분들은 단타 매매를 할 때 우리가 좀만 생각을 하고, 어차피 오늘 하루 보려고 들어간 거 짧게 해가지고 짧게 먹으면 좋잖아요. 근데 그 부분들이 내가 아깝다, 뭐 계속 지지는 하는데, 자꾸 저항을 뚫으려고는 하는데, 이런 부분이 지속될수록 좋지 않다. 이걸 생각을 하시고, 앞에 제가 말씀드렸던 조건들 있죠. 거래량이 붙고 체결 강도가 있고 이런 부분들이 있다면 오전장에 어떤 먹을 폭이 있는 기대 수익이 있거나 위로 열려있는 차트들에 대해서 단타 매매를 할 때 시가매매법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시가가 갭상승을 들고 수급이 들어왔을 때 어떤 진입을 하고, 그 진입하는 부분들에서 내가 대응하는 부분들을 이 정도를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공부를 해보시고요. 그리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